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기적과 축복이 우리 든든한 교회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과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9장 4절을 통해서 밤이 오기 전에 낮에 일합시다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이 살면서 이 기회를 선용할 줄 아는 사람이 성공적인 삶을 살 수가 있다고 말합니다. 자, 성경에 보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정말 잘 선용해서 기적을 이룬 사람들이 많이 나오죠. 그 중에 소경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지나가시는 길목에서 기다렸다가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로 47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죠. 세상의 모든 법칙이 때와 기한이 있는 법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은 밤이 되면 일할 수가 없으니까 절대적으로 낮에 열심히 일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열매와 상급을 받는 자가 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건강 주실 때, 평안을 주셨을 때, 그리고 먹고 살만한 축복을 주셨을 때 부지런히 주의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때를 놓쳐서 하고 싶을 때 하지 못해서 땅을 치고 후회하고 통곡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도 오래전 옛날 얘기지만 기억이 생생하게 나는 일이 있습니다. 인천 어느 개척교회 부흥회를 갔었는데 그 교회가 너무 부흥이 막 돼가지고 그 상가도 꽤 컸는데 그 안에 자리가 없을 정도로 몰려왔어요. 그래서 성도들이 감동을 받고 우리 교회 건축합시다 하고 장로님들이 솔선수범해서 귀한 예물을 드림으로 시작이 되는데, 어느 권사님이 은혜를 엄청나게 많이 받고 너무너무 기뻐하는데 한편으로는 얼굴이 밝지가 않아요. 그래서 펑펑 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권사님이 저한테 이런 말을 합니다. 목사님, 옛날 생각하면요, 우리 교회 건축이요, 제가 혼자 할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재물이 많았어요.
자기 집에 세상에 좋은 차들 막 5, 6대씩 굴리고 사는 기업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요, 믿음이 없어서 못했어요. 지금은 너무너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성전에 건축하고 싶은데 사업이 다 망해서요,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도망 나온 신세가 되었어요. 어쩌면 좋아요. 그래서 내가 시끄러! 나도 그 소리 할 줄 알아요. 그렇지만 가만히 생각하면 그분 말이 맞는 얘기 아니에요. 있었을 때 주의 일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하고 싶은 믿음이 생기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더 늦기 전에 하나님께서 기회 주실 때 힘써서 주의 일 하라고 하는 그런 간증으로 받았습니다. 후회할 때는 이미 늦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밤이 오기 전에 낮에 일하자 하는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이 깨닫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일 먼저 범사의 기한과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 1절을 한번 같이 봅니다. 범사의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다 하는 말이에요. 전도서 3장 2절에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전도서 3장 1절로 8절 말씀을 잘 보시면 14쌍의 말씀이 나오는데 세상의 모든 일과 사람의 행위에는 적절한 때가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이 땅에 살면서 세 가지 비밀을 다 가지고 삽니다. 하나는 환난의 비밀입니다. 5분 앞길도 장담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죽음의 비밀입니다. 올 때는 순서가 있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주님 오라 하면 가는 거예요. 연세가 많다고 먼저 가는 게 아닙니다. 나이가 젊다게 해가지고 늦게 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언제 갈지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세상 종말의 비밀이 있습니다. 주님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세상의 종말이, 심판이 언제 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성경의 베드로전서 4장 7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2장 1절로 3절에 보면 천하를 호령했던 다윗도 죽는 길을 막을 길이 없음을 사랑하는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하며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라고 시작합니다. 이 말은 내가 아무리 권세가 있고 내가 아무리 재물이 많아도 죽는 길 막을 재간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힘써서 대장부가 되고 하나님의 명령을, 말씀을 지켜서 그 길로 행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말씀대로 지키며 살아라. 이게 마지막 다윗의 유언의 말씀입니다. 이 유언대로 지켜 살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게 되리라 라고 열왕기상 2장 4절을 보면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기 전에 부지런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잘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거부였던 맨하탄에 가보면 나오죠. 록펠러 센터. 우리 교인들이 한번 미국 선교지에 가서 우리가 보고 왔잖아요. 어마어마한 성전, 리버사이드 처치. 너무 감동적인 교회죠. 그 거부였던 록펠러가 젊은 나이에 암에 걸려서 죽는다는 거예요. 얼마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을 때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고쳐주세요. 그 기도 드리기 전에 하나님, 내가 주의 일을 좀 더 많이 하고 싶은데 내가 죽는 날까지 더 많이 일을 하다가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주의 일을 열심히 했어요. 전국의 교회들을 많이 세우고 주의 종들을 돕고 엄청난 일을 했어요. 하다 보니까 벌써 거의 100살이 다 된 거예요. 장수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전도서 3장 2절입니다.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시편 126편 6절에 보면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농부가 곡식을 심는 것도 때가 있잖아요. 모내기 하는 시기가 있고 나무 심는 시기도 있고 다 있어요. 그걸 놓치면 안 돼요. 제가 연수원에 많은 나무들을 심었어요. 많이 심었어요. 살구나무, 이름도 다 모르겠네. 대추나무, 포도나무 많이 심었는데 감나무를 심고 싶어서 감나무가 어디 있는가 하고 했더니, 목사님, 감나무는요 좋기는 좋은데 모양도 좋고 감도 많이 열고 이쁘고 성도들이 좋아할 건데요, 그건 가을에 심어야지, 아니야 봄에 심어야지요. 지금 심으면 죽어요. 그래서 봄까지 기다리기로 했어요. 모든 것도요 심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때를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성도는 몸과 마음과 시간과 물질을 심을 수 있을 때 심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전도서 3장 3절에 보면 죽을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죽을 병에 걸렸어도 주님께 나와서 간절하게 부르짖어서 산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주의 종 엘리사를 만나서 요단강에 7번 순종함으로 치료받았음을 열왕기하 5장 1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10명의 한센병으로 죽게 되었는데 그들은 주님을 만나서 순종함으로 치료를 받았죠. 누가복음 17장 12절로 14절에 보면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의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이렇게 말하고, 마태복음 9장 20절로 22절 보면 12년 동안 혈루병으로 죽게 된 여인도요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문을 듣고 또 그분의 능력을 믿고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예수님의 옷깃을 만져서 깨끗이 나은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전능자를 믿기 때문에 아무리 죽을 병에 걸려도 포기하지 않으면 생명을 연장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열왕기하 20장 5절로 6절의 말씀이죠. 또 네 번째로 전도서 3장 3절에 계속 말합니다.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그랬어요. 홍수로 집들이 다 허물어져도 낙심하지 말 것은 다시 세우는 날이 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옛말에 파기 후에는 건설이 있다는 말이 있잖아요. 다섯 번째로 또 전도서 3장 4절이죠. 울 때가 있고, 이게 자식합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이렇게 쭉 나오죠. 살다 보면 슬픈 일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믿음을 잃지 않으면 반드시 웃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인들이 아기를 많이 낳잖아요. 저도 우리 누님들이 아기 낳는 걸 어릴 적에 봤어요. 아, 정말 그 아기 낳을 때 옆에 신랑들이 가까이 못 가요. 가면 머리 다 쥐어뜯어요. 얼마나 아프면 머리를 쥐어뜯을까요? 목사고 뭐고 소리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몇 뜯어요. 주의 종이 올라가니까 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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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라고요. 막 무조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래서 옛날에 문고리에다가 끈을 달아매 갖고 그 끈을 잡아당기라고 그러는 게 문고리. 사람 옆에 가다가 큰일 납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그렇겠냐 이 말이에요. 땀과 피와 눈물을 흘리면서 그리고 한참 고통을 받다가 아기를 낳습니다. 낳자마자 그 아기를 그 어머니 품에 이렇게 보여주기만 하는데 딸이건 아들이건 아들이건 딸이건 관계없어요. 너무 기뻐서 웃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하셨나요? 또 전도서 3장 4절에 보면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성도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춤출 날을 생각하고 기뻐할 날을 생각하고 인내하라는 거예요. 또 일곱 번째로 보면 전도서 3장 5절에 보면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그랬다. 손해볼 때도 있지만 이익을 보아 돌아올 때도 있다는 얘기죠. 자, 이삭을 바치라 했을 때 손해보는 것 같았어도 어떻게 됐어요? 100배의 축복받는 자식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또 여덟 번째로 전도서 3장 5절 보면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그랬어요. 사랑의 품에 안길 때가 있는가 하면 과감하게 멀리 멀리 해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하야죠. 형제 사랑, 남편 사랑, 자식 사랑 같은 모든 것들도 그래서 성경에 주 안에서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 6절 보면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그랬어요. 어떤 분이 가장 믿었던 친구가 힘들다고 좀 도와달라고 해서 돈 꿔달라고 그래서 1억을 꿔줬대요. 근데 그가 부도나갖고 도망가고 나타나질 않는데 10년 만에 나타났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미국에 갔다가 불법 체류자가 되어서 한국에 올 수도 없고, 거기서 어느 장로님을 만나서 전도받아서 예수를 잘 믿었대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축복을 줘가지고 뭐 주유소도 몇 개 가지고 있고 글로서리도 몇 개 가지고 있고 해갖고 부자가 돼가지고 변호사 사서 영주권을 받아갖고 한국에 돌아오자마자 제일 먼저 그 친구를 찾은 거예요. 친구야, 미안하다. 내가 배신한 게 아니라 여차저차 차차 여차해서 내가 이렇게 됐다. 친구 생각이 나서 내가 이렇게 왔단다. 그러면서 봉투 하나를 딱 주는데 봉투가 얇은 거예요. 그래서 야, 속으로 이놈이 세상에 과일이나 하나 사 먹으라고 줬나 하고 딱 이렇게 보는데 놀래지 마세요. 수표 한 장 있는데 10억. 내가 이 얘기를 했더니 어떤 분이 그럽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10억을 내가 뜯기는 건데 그러면 100억이 생길 줄도 모르는데 그 심보는 고쳐먹어라 그랬어요. 사람이라는 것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원수 맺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이 살면서. 또 전도서 3장 6절 보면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그랬어요. 저는 이 땅에 살면서 내 삶의 확고한 목회, 또 삶의 철학이 있어요. 한 번 친구는 영원한 친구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 우리 성도들은 영원한 우리 성도다. 단 조건은 그 사람이 나를 배신하지 않는 한 나는 영원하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끼리 평생 주 안에서 사랑하고 허물 있으면 덮어주는 것입니다. 배신하지 않는 한. 깨달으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에 대해서 의리라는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분 따라 인간관계를 맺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병들었다고 멀리하고 상대방이 망했다고 멀리하고 그러면 안 돼요. 사람이 실수했다고 해서 욕하고 손가락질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끝까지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는 법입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도 이교나 이단에 빠지면 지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전도서 3장 7절 보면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그랬어요. 상처 입을 때 낙심하지 말고 기다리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잘못하면 찢기지만 돌이키면 꿰매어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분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호세아 6장 1절로 2절을 보시면 오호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상처 입을 때 낙심하지 않고 기다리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더 좋은 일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전도서 3장 7절 보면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그랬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보세요. 잠잠하다가 외치라 명령할 때 일시에 외쳤어요. 여호수아 6장 10절에. 그랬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는 말할 때와 침묵을 지켜야 할 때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입이 근질근질해서 말하지 않아야 할 것은 막 나팔 무고 다니다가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고 사람들이 미워해서 미움받고 그럴 필요 없잖아요. 조용히 하라, 조용히. 조용하다가 외치라 그럴 때 외쳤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졌잖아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이 참 중요한 말씀이라고 봅니다. 또 전도서 3장 8절에 보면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도 계명을 지킬 때 사랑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미워하신다고 그랬어요. 성령의 사람일 때는 사랑하지만, 사랑하고 지내지만 악령에 사로잡힐 때는 악의 영을 미워할 수밖에 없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서 3장 8절 보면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세상이 많이 변했잖아요. 전 세계가 나만 산다고 사는 게 아니라 전 세계가 서로 어울려서 협력하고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소련이나 중국 같은 나라가 과거에 보세요. 정말 생각도 하기 싫어요. 우리나라 6.25 전쟁 때 밀고 넘어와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그들과 왕래하잖아요. 우리나라와 수교했잖아요. 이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성도는 항상 원수 맺지 말고 용서하고 화해해야 할 때가 있어야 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8절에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밤이 오기 전에 낮에 일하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밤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모든 것은 영적으로 다 캄캄한 밤입니다. 전도서 1장 8절 하나님 없는 배움도 만족함이 없죠. 하나님 없는 지혜는 번뇌와 근심이 많다고 전도서 1장 17절로 18절에 말씀했죠. 전도서 2장 1절에 하나님 없는 쾌락은 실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또 전도서 2장 17절에 보면 하나님 없는 사업도 사는 것 다 이것도 헛것이 된다는 거예요. 전도서 2장 18절로 22절 보면 하나님 없는 수고도 피곤과 슬픔뿐이라는 거예요. 전도서 3장 1절로 9절에 하나님 없는 철학도 가치가 없는 무가치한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전도서 3장 11절에 보면 하나님 없는 마음은 영혼에 대한 갈증을 채우지 못한다는 거예요. 전도서 4장 2절로 3절에 하나님 없는 인생은 불평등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서 5장 6절로 7절에 보면 하나님 없는 예배는, 하나님 없는 제사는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는 거예요. 전도서 5장 12절에 하나님 없는 재물도 불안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가져도 하나님이 없으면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오래 가지 못하는 거예요. 전도서 6장 12절 하나님 없는 삶도 좌절감에 빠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11장 1절로 8절에 보면 하나님 없는 선행도 열매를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해야 돼요. 그래서 누누이 말하지만 여러분의 사업하는 것도, 여러분 자식들 장가가고 시집 보내는 것도 하나님 만나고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성령의 충만받고 사업을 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무리 내 경험이 많고 내가 지식이 많고 내 수단 방법을 동원해도 내 안에 성령에 충만하지 않으면 실패하는 것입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런데 영적인 밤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영적인 밤. 시편 31편 9절에 보세요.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낙심, 좌절, 이게 영적인 밤입니다. 또 로마서 1장 21절 하나님을 찾지 않는 생활, 이게 영적인 밤이 왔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2장 23절 병들고 죽게 되고 망하게 되는 것. 그러면 우리는 낮에 일하라 했는데 낮이 무엇입니까? 기쁨, 평안, 행복한 삶이 낮의 삶입니다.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한 삶이 낮의 삶입니다. 예배가 회복되는 삶, 감사가 넘치는 삶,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삶.
그렇기 때문에 낮에 일하라고 하신 말씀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일할 수 있을 때 일을 많이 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열심히 일할 것을 가르치고 있잖아요. 데살로니가후서 3장 10절 보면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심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일꾼은 열심히 일을 하는데 바른 자세가 있다고 봅니다. 마태복음 21장 28절로 31절 보면 지체 없이 일하라. 마가복음 13장 34절 각각 맡겨진 대로 일을 해야 한다. 요한복음 4장 34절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일을 하라야 된다. 그리고 일을 할 때는 놓치지 않고 일을 해야 돼요. 오늘 본문 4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봅니다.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로 2절에 봐도 충성을 다하여 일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보면 흔들리지 않고 항상 힘써서 일을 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디도서 2장 7절 보면 먼저 선한 일에 본이 되어 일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절 보면 은사 받은 대로 선한 청지기 같이 일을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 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9장 31절, 물질을 주셨을 때 주를 위해서 쓰임 받아야 하고 건강 주셨을 때 열심히 헌신하라고 전도서 3장 2절에 말씀하고 계시고, 디모데후서 4장 7절로 8절에 세상 종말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속히 일하라고 가르쳐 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누구나 캄캄한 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에 열심히 준비하며 많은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러면 밤이 올 때 세상을 이기고 환난과 유혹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정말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는 사람. 그래서 평상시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믿음으로 무장하고 있어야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밤이 오기 전에 낮에 열심히 일하는, 열심히 기도하는, 열심히 믿음 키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밤이 오기 전에 낮에 일하자고 했습니다. 우리는 열심히 준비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제 닥쳐올지 환난과 핍박, 고난, 죽음이 올지도 모릅니다. 준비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